살롬, 함께 떠나는 성경여행 제사십오 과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바울의 전도여행 세 차례 중 이 차 전도 여행까지의 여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삼 차 전도 여행, 그 배경이 되는 성경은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십구 장까지, 그리고 고린도 전후서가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 그리고 고린도에 보낸 세 번의 편지 어, 내용으로 이 사십오 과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십오 과의 공간은 에베소이고요. 등장하는 주요 인물은 바울, 누가, 브리스길라, 아굴라, 아볼로가 되겠습니다. 삼 차 전도 여행 개론적으로 살펴보면은 시간은 기원 후 오십삼 년에서 오십칠 년, 즉 약 사 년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전도 여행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 삼 차 전도 여행이라 하면 실제적인 삼 차 전도 여행과 그리고 여행을 마치면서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되지요. 그래서 예루살렘 여행 기간을 합해서 삼 차 전도 여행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등장하는 인간은 바울과 누가가 되고요. 그리고 공간은 일, 이 차 전도 여행지를 돌아보는 것으로 여행 코스를 잡았습니다. 사 년에 걸친 삼 차 전도 여행에서 에베소에서만 삼 년을 머물게 되고요. 삼 차 여행 중에 기록된 서신서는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그리고 로마서가 됩니다. 역시 삼 차 전도 여행 안디옥에서 출발을 해서 일 차 그리고 이 차 전도 여행지였던 이 소아시아를 거쳐서 다시 유럽으로 넘어갔다가 육로를 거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이 사 년의 긴 여정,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삼 차 전도 여행 중에서 고린도 교회에 세 번에 걸쳐서 편지를 보냈다고 했지요. 이 고린도에서 보낸 편지, 그 첫 번째 편지 내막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당시에 이 고린도라는 지역과 고린도 교회를 먼저 살펴봐야 됩니다. 바울 당시에 이 고린도는 기원 후 약 일 세기경에 로마 치하에 있는 아가야, 즉 그리스를 이야기를 하지요. 그 지역의 수도였습니다. 인구 비중을 보면은 인구가 약 육십여만 명 되는데 그 중에서 자유인이 이십만 명, 노예가 사십만 명입니다. 세 번째는 무역의 요충지로 번창한 상업과 문화의 항구도시입니다. 마지막으로 국제적 항구도시의 특징대로 도덕적으로 부패가 만연했고 다양한 종교들이 공존했습니다. 과거에나 지금이나 이 국제적 항구는 윤리적으로도 많이 부패해져 있었고, 그리고 또 다양한 우상들이 공존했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은 이곳에 세워진 고린도 교회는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을까요? 첫 번째, 바울은 이 차 전도 여행 때 일 년 육 개월 정도 머물면서 교회를 설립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에 나오지요. 두 번째는 고린도 교회의 바울의 동역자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였습니다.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유대인이면서 글라우디아 황제 때에 유대인들에게 너희들 모두는 로마에서 떠나라 한 명령 때문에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왔다. 그리고 이들은 바울과 생업이 같았습니다. 바로 천막을 만드는 일이라고 어, 사도행전 십팔 장 이 절에서 삼 절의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세 번째는 고린도 교회의 바울의 후임 목회자는 아볼로였습니다. 뒤에 가서 아볼로 상세하게 공부하겠습니다만, 이 바울에 의해서 세워진 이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바울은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고린도에서 성경을 집필을 합니다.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일 년 육 개월 머물 때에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집필했다. 우리가 지난 과에서 공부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 삼 차 전도 여행 중에 삼 개월 머물 때에 로마서를 집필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기억을 하시고, 자, 그러면은 사도 바울의 후임 목회자인 아볼로는 누구인가? 아볼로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요. 자, 아볼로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그는 알렉산드리아 출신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에서 활동을 하지요. 이 사람에 대해서는 성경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사람으로 예수님에 관해서 가르치지만 부족한 면이 있었다. 즉 세례 요한의 세례까지만 알고 있는 지식의 한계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죠. 세 번째는 부족한 하나님의 도에 관한 지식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에게 자세히 배우게 됩니다. 네 번째로 아가야 지역으로 파송되어서 고린도 교회에서 힘과 정성을 다해서 목회를 하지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 고린도 교회에서 목회를 하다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그 어려움은 뒤에서 공부하기로 하고요. 에베소에 있는 이 바울을 찾아가서 도움을 청하게 됩니다.
예, 여기까지 사십오 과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 첫 번째 시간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두 번째 시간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살롬.